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투 신간이 발매됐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찌라시는 가라, 숱한 가짜뉴스에 지친 축구팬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공신력 높은 보도만 전하는 시간, 공신력 끝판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팔버드 포포투 정지훈 편집장입니다. 손흥민의 동료가 이제는 이강인 또는 김민재의 동료가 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은 세계 최고의 공격수 해리 케인입니다. 이번 여름에도 케인의 이적설이 뜨겁습니다. 케인은 맨체스터 시티와 연결됐던 시기도 있었고 최근에는 스트라이커를 찾고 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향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케인이 토트넘 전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 다니엘 레비 회장은 케인의 재계약 여부와는 관계없이 케인을 팀에 남기기를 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워낙 레비 회장의 이런 뭐 수, 뭐 사업적인 수단이라든가 아니면 협상에 대한 거는 많은 이야기들이 전해져 있죠. 상당히 협상하기 좀 어려운 사람이다, 뭐 장사꾼이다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강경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고요. 어, 케인을 판매하지 않겠다. 그래서 맨유도 어쨌든 케인의 영입 계획을 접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단은 프리미어리그 클럽으로는 보내기 싫다라는 게 레비 회장의 생각입니다. 레비 회장은 만약 케인이 이피엘 팀 다른 팀으로, 예를 들면 지난 맨체스터 시티라든가 맨유 이런 팀으로 갔을 때 뭔가 토트넘을 상대로 활약하는 것에 대한 약간의 두려움이 있는 것 같고요. 만약에 케인이 잉글랜드 클럽이 아닌 해외팀으로 이적한다면 말이 달라질 수도 있다. 이런 게 현지 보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유력한 행선지는 뮌헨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뮌헨은 오랜 기간 뭐 최전방을 책임지던 뭐 최고의 공격수죠. 뭐 레반도프스키가 바르셀로나로 이적한 이후에 지난 시즌, 그러니까 첫 시즌을 보냈는데 뭐 마네도 영입하고 좋은 선수를 많이 영입을 했으나 좀 어려움이 있었고요. 어떻게 보면 도르트문트가 최종전에서 미끄러지지 않았다면 독일 분데스리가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을 수 있을 정도로 좀 어려움을 겪었고 간신히 체면 치레를 했습니다. 최전방 공격수 영입이 필수가 된 상황에서 득점과 연계 뭐 모두 가능한 케인이 뮌헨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독일 매체 빌트 소속 기자, 바이에른 뮌헨 내부 소식에 정통한 크리스티안 폴크 기자는 케인은 이적을 염두에 두고 있다. 케인은 가족들에게 독일 분데스리가로 이적할 가능성을 언급했고 케인은 계속해서 뮌헨과 접촉 중이다 라고 하면서 케인이 뮌헨으로 떠날 수 있다, 접촉하고 있다 라는 보도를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뮌헨이 이번 여름 이적, 이적 시장이 열린 뒤에 마침내 공식 오퍼를 건넸습니다. 그러나 레비 회장은 여전히 케인을 팔지 않겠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고요. 뮌헨은 포기하지 않고 상향된 제안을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실 뮌헨이 첫 번째 제안이 그렇게 높지는 않았기 때문에 영국 현지에서는 뭐 케인의 왼발만 살 거냐 아니면 케인의 뭐 왼팔만 살 거냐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 정도로 설득하기 쉽지 않았고요. 결국에 레비 회장도 거절을 했고 뮌헨은 계속해서 이적료를 높이고 있는 작전을 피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토마스 투헬 감독까지 케인을 설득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폴크 기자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투헬 감독은 런던에 있는 자신의 집에서 케인을 만나 뮌헨 이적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케인은 투헬 감독에게 챔피언스리그 우승이 자신이 뮌헨으로 이적하도록 하는 요소가 될 것이라고 했고, 투헬 감독 역시 나와 같이 뮌헨에서 뭐 유씨엘 우승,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하자라고 설득했다라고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케인과 투헬 감독의 대화를 나누면서 레비 회장은 이에 대해서 좀 분노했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레비 회장은 케인을 붙잡기 위해 거액의 연봉을 제안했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영국 가디언은 토트넘이 뭐 케인에게 대규모의 새 계약을 제안했다. 하지만 케인은 재계약에 서명할 의사가 지금은 없고 이적 시장이 열려있는 동안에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전한 바 있습니다. 구체적인 금액도 언급됐는데요. 영국 텔레그래프, 그러니까 상당히 공신이 높은 매체죠. 맨노 기자인데 케인은 토트넘에 잔류하면서 사십만 파운드, 어, 한화로 치면 한 육억 칠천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주급을 받을 수 있다. 상당히 금액이 높아지는 거고요. 아직 케인이 재계약을 맺을 조짐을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토트넘이 케인에게 사십만 파운드의 주급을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이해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정도 주급이면요, 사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엘링 홀란드 다음으로 높은 주급이고요. 어, 리버풀 에이스죠. 모하메드 살라와 비슷한 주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토트넘이 주급 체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뭐 케인이라든가 손흥민 이런 월드 클래스 선수들에 대해서 좀 주급이 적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번 재계약을 통해서 토트넘이 좀 케인에 대한 대우를 해주고 케인을 붙잡겠다는 의사를 표현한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케인의 이적설이 복잡해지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 이강인을 영입한 파리 생제르맹까지 영입전에 참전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뭐 프랑스 매체도 상당히 공신이 높죠. 프랑스 매체 알엠씨 스포츠의 파브리스 호킨스 기자인데요. 피에스지는 구 번 유형의 선수를 영입하려고 한다. 케인을 영입하기 위해 모든 것을 할 예정, 그러니까 올인하겠다라는 이야기고요. 피에스지는 이미 지난주 런던에서 토트넘과 대화를 나눴지만 문제는 케인을 설득할 필요가 있다. 피에스지는 케인에게 확신을 주려고 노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까지를 보면요, 일단 토트넘은 케인을 붙잡겠다라는 의지, 그러니까 재계약을 제안을 한 상황에서 뮌헨과 케인은 개인 이런 조건, 그러니까 조건, 개인 조건에는 좀 동의한 모습이고요. 피에스지는 아직 케인과 이런 개인 협상에서 동의를 얻은 상태는 아닙니다. 하지만 피에스지가 이 케인을 원하는 이유는 분명하죠. 킬리안 음바페 이탈에 대비하는 모습인데요. 피에스지와 음바페 사이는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뭐 최근 사이가 완전히 틀어졌다. 이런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음바페 계약 기간이 딱 일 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요. 계약 연장 옵션을 발동하지 아, 않고 있고 재계약도 맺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특히 음바페는 인터뷰를 통해서 피에스지에 대한 불만을 직접적으로 드러냈기 때문에 뭐 팬들이라든가 구단 이런 수뇌부들이 엄청 분노하고 있고요. 특히 나세르 알켈라이피 회장이 음바페에 대해서 크게 분노했다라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재계약을 맺거나 팀을 떠나라고 경고를 날린 상태라고 하고요. 음바페가 팀을 떠날 것을 대비해 케인에게 접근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좀 흥미로운 사실이 있는데요. 케인의 현 소속팀, 그러니까 토트넘에서 영혼의 파트너는 바로 대표팀의 주장 손흥민 선수입니다. 하지만 케인이 만약에 이적을 선택한다면 뮌헨 혹은 피에스지가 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만약 뮌헨으로 이적할 경우에는 이적이, 그러니까 현재 좀 뮌헨으로, 뮌헨 이적이 유력한 김민재와 한솥밥을 먹을 수 있고요. 피에스지를 선택할 시에는 최근에 이제 이적을 완료한 이강인과 호흡을 맞출 수 있게 됩니다. 케인이 뮌헨으로 이적한다면 김민재가 최후방에, 케인이 최전방에서 서로 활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피에스지를 이적한다, 그러면 이강인의 패스를 케인이 마무리하는 장면, 좀 국내 팬들이 많은 기대하는 장면이잖아요. 이런 장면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손흥민에 이어 한국 축구를 대표하는 선수들과 만날, 만날 가능성이 생긴 해리 케인입니다.